네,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요, 마기아츠라는 곳에서 만든 6분의 1 스케일 의외로 몸이 유연한 회사 가기 싫은 OL쨩 by 오오우소라는 제품이에요. 저는 일반판 흰색으로 구입을 했고요. 이 와이셔츠가 흰색 버전이 있고 분홍색 버전이 있습니다. 매니아 하우스에서 12만원에 구입을 했어요. 그럼 박스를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좀 전에 녹화를 다 끝냈었는데 끝내놓고 보니까 제가 마이크 전원을 안 누르고 녹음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도 녹음이 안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녹음을 하는 겁니다. 몇 번을 녹음을 하는데 이런 실수를 했을까? 요 박스는 세로로 길쭉해가지고 지금 세로 화면으로 찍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가로 화면으로 바꿀 겁니다. 박스가 버리기에는 아까운 고품질의 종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영어로 번역해 놓은 문장을 보면은 She body is very soft. 그녀의 몸은 매우 부드럽다. 근데 이게 she가 아니죠. Her body라고 해야 되죠. <laughs> 이거 번역을 잘못해놨어. But OL doesn't want to work. 하지만 오피스 레이디는 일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. 억지로 번역을 해놨습니다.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죠. <laughs> 번역기로 돌린 것 같아요. 요 밑에는 15세 이상가라고 적혀있죠. Age 15 and up이라고 적혀있습니다. 그 스타킹 치마 사이로 살짝 팬티가 보이긴 하는데 뭐 중요 부위가 노출되고 그런 수준은 아니니까. 이거 6분의 1 스케일이라서 꽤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. 자, 그러면 박스는 그만 돌리고 윗면 아래면은 뭐 볼 거 없으니까 박스 안에는 뭐 색지가 덜컹덜컹 고정이 안 된 상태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저번에 아이스크림 먹는 선풍기 소녀도 이런 식으로 색지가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리고 매니아 하우스에서 사시면은 똑같은 원화 색지를 <laughs> 박스 바깥에 따로 넣어서 보내줍니다. 블리스터를 회전을 시켜 보면은 일반적인 피규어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꼼꼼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받침대 외에는 별도의 부품이 없기 때문에 조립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어려운 동작을 취하고 있는 피규어라서 만약에 부품이 제대로 결합이 안 되면 나중에 골치 아파질 수 있거든요. <laughs> 말이 헛나오냐. <laughs> 자, 아무튼 네. 이 제품은 제가 캐릭터가 예뻐서 산 게 아니라 되게 특이한 동작을 취하고 있고 그에 비해서 얼굴은 너무나 태평하기 때문에 그 언밸런스함에서 오는 약간 코믹함 같은 게 느껴져서 재미삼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
자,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꺼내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. 투명한 동그란 받침대, 철심이 박혀있죠. 그리고 글씨가 뭐라고 적혀 있는데 2024, 그 다음에 요거는 아마 일러스트레이터 이름인 것 같고요. 마기아츠, 네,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회사원들은 이렇게 출입증 같은 거 목에 달고 다니잖아요. 저도 요즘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일본어로 적혀 있길래 뭔가 해서 봤어요. 회사니 이키타쿠 나이, 회사에 가고 싶지 않아 라고 <laughs> 적혀 있죠. 회사를 다니면서 나 회사에 가기 싫어 라는 목걸이를 하고 다녀요. <laughs> 얼마나 웃깁니까? 이 친구는 쇼핑몰 사진에서 봤을 때는 되게 귀여웠는데 볼살이 통통하게 나와 있고 약간 사각턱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사실 미모는 살짝 아쉬운 편이긴 합니다. 근데 눈동자가 약간 마탱이가 간 것 같은 눈을 하고 있죠. <laughs> 그러니까 회사에서 다리나 이렇게 거꾸로 들고 있지. 아주 이상한 여사원이에요. 여러분은 만약에 이런 여성이 직장 동료라면 사귈 의향이 있으신가요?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되게 재밌는 친구예요. 그리고 이 발 보세요. 발. 이 작가가 또 발을 되게 잘 그리는 작가라고 들었어요. 전에 리뷰했던 피규어들은 그냥 밋밋하게 평평하게 묘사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주름 같은 거, 발가락 하나하나 스타킹 신은 발이라는 거를 아주 수상할 정도로 현실적으로 묘사를 했다. 발 패티시라고 그러죠. 발을 보면은 매력을 느끼는 분들한텐 좋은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. 이쪽 발도 굉장히 섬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짙은 갈색 정장에다가 갈색 머리, 갈색 스타킹, 전체적으로 갈색으로 다 통일을 시켜놨죠. 제품을 연결을 시켜봤습니다. 외다리 캐릭터는 대부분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는데 반해서 이 친구는 유연함을 이렇게 보여주는 피규어이기 때문에 피규어 조형 자체가 굉장히 균형을 잘 잡게 설계가 돼 있어요. 그리고 금속핀이 튼튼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넘어질 염려 같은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저번에 저기 요가하는 피규어도 있었는데 <laughs> 이 친구도 만만치 않습니다. 가로로 찢느냐 세로로 찢느냐, 누가 과연 승자가 될 것인가, 저는 예측이 안 되는군요. 자, 도색 미스인지 아니면 긁힌 건지 여기 하얀색 뭔가 흠이 하나 나 있죠. 근데 요거는 흠이 아닙니다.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원작 일러를 그대로 구현을 해 놓은 거예요. 얼굴 아까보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봤고요.
회사원분들도 아무리 사무직이라 그래도 몸이 굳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기지개도 켜고 좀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? 다리를 찢는 것이 가능하신 분들은 평생 그걸 가능하게 하려면 매일매일 저런 동작을 취해줘야 된다. <laughs> 저거를 실제로 실천하고 계신 분이 체조선수 출신 신수지 씨라고, 원작 일러에도 여기 스타킹 올이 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딱 한 군데 저기 올이 나가 있습니다. 다행히 이 제품은 문제없이 잘 도착을 했다. 자신의 발을 뒤로 머리 위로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유연함. 유연하면은 여러 가지를 장점을 가지고 있죠. 어떤 장점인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의 점수를 100점 만점에 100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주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